언니들 또 가을 트렌드에 맞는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현재로 첫 번째 보여드릴 제품은 반응이 저희가 이제 새롭게 들어왔는데 반응이 되게 좋았거든요. 컬러별로 했는데 제가 그 챙기지를 못해서요. 명절에 정신이 너무 없어가지고 한꺼번에 택배가 나가야 돼서, 그래서 일단은 색깔 요 컬러만 지금 제가 어, 갖고 왔거든요. 그리고 요 디자인 자체가 가죽이 아닌 하피인데도 보들보들한 이렇게 말랑말랑 우리 촉감 좋은 거 있죠. 이렇게 어, 그런 느낌의 하피고요. 이렇게 꼬임으로 해서 조금 어, 빈티지스러우면서 손이 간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카프는 이렇게 원래 자체적으로 달려 있어서 혹시나 이 가방에 스카프가 싫으시면은 요거 빼시고 어, 사용하셔서 목에 스카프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똑딱이로 자석, 자석 똑딱이로 이렇게 돼 있어서 엄마들이 이렇게 넣기 편하게끔, 우리 언니들도 넣기 편하게끔 돼 있거든요. 제품이 일단은 어, 칼라 매치가 잘 돼 있어서 우리 가을에 겨울에 코트나 이렇게 옷 입을 때 조금 어, 있어 보이는 정장이나 이렇게 있는 옷 있죠. 그런 옷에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너무 싼티나도 우리 언니들 싫어하잖아요. 맞죠? 그래서 명품은 아니지만 명품 성비가 좋고 퀄리티가 좋은 제품으로만 저희가 이렇게 가지고 왔답니다. 색깔은 이렇게 어, 베이지 브라운 배색으로 되어 있고 뒤에는 이렇게 한 컬러 one tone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컬러가 지금 몇 가지가 저희가 반응이 있어서 다 진행을 하거든요. 이번에 새롭게 들어왔어도. 그래서 안에 링크 클릭하시면은 상세 페이지 들어가서 더 많은 상품을 보실 수 있답니다. 밑에도 이렇게 폭이 있어서 이렇게 물건 자체가 찌그러지지 않게끔 어, 받쳐주는 받침대가 또 있답니다. 어, 그리고 요 안에 저도 사실은 택배만 보내고 안에 상품을 다 확인을 못했거든요. 종류가 이번에 너무 많이 들어와서. 짜잔, 요 보시면 또 파우치가 있습니다. 파우치 요렇게 세트고요. 요렇게 나가거든요. 요렇게 나가고 요 아이만 쓰셔도 되고 아니면 뭐 파우치 같이 쓰셔도 되고, 안에는 요렇게 통짜로 되어 있습니다. 통짜로 되어 있고, 그리고 요 파우치 가방에 요 끈이 있거든요. 크로스 끈이 있어서 언니들 요 끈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숄더백, 그 다음에 토트백, 숄더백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캔버스 원단하고 하피로 돼 있거든요. 하피로 돼 있어서 그냥 파우치니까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안에 넣을 수도 있고요. 지퍼 있고. 굳이 이게 필요 없으시면 또 빼가 쓰시고 아니면 같이 쓰셔도 되고, 어, 활용도가 있게끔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고리 부분도 좀 특이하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닫고 편하게끔 돼 있답니다. 그래서 구성, 그래서 구성은 요 가방과 스카프와 요 파우치, 그 다음에 크로스백 같이 이렇게 다 세트로 다 나가는 구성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성비가 너무 좋은 거 있죠. 어, 요 지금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요거 제품도 다 오더 해가지고 이제 입고된 상품이라고 봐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퀄리티 자체는 품질성이 있으니까 우리 언니들 예쁘게 코디해가지고 입으셔도 아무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디자인은 이렇게 어, 금장 쇠사슬로 된 아이템이거든요. 디자인인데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제일 저도 궁금한 게 무겁냐 안 무겁냐거든요. 요런 종류가 또 잘못 어, 구입하면 되게 어깨도 아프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무게가 있는 게 요 사슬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여기 피 때문에 하피가 조금 도톰합니다. 너무 얇으면 싼티가 나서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어야지 이렇게 퀄리티가 나오거든요. 너무 얇게 뜨면은 우리가 옷은 조금 좋은 거 입는데 가방 자체가 너무 후져 보여요. 그래서 요 자체가 지금 보시면은 가죽인가 이게 아니면은 뭐 뭐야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데 하피입니다. 하피 그 정도로 잘 만들었거든요. 보들보들하게 돼 있고 이게 금장으로 포인트를 주어서 우리가 뭐 요런 가방은 하나쯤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들어보셨는데 이게 뭐 정장이나 아니면은 우리가 좀 코트나 자켓 이런데 이렇게 코디하기 참 좋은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숄더백하고 일반 가방은 많은데 조금 무슨 무슨 디자인 있죠. 어, 그런 디자인에서도 많이 나오는 체인으로 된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 지금 보여주는 거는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옷 트렌드에 맞게끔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온 아이라서 언니가 이렇게 뭐 저처럼 이런 남방이나 뭐 블라우스나 정장이나 이렇게 혹시 하객룩이나 모임룩이 가실 때도 요 가방은 제가 추천드릴 거예요. 요 가방 자체가 조금 특이해서 금장에 이렇게 멋스럽게 돼 있으니까 조금 눈에 탁 띄더라고요.
그리고 피도 보세요. 피 자체가 이렇게 고급지잖아요. 검은 색깔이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옷에 맞는 코디를 또 잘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명품 가방도 많으시지만은 명품 가방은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살까 말까 하잖아요. 솔직한 말로. 근데 지금 그 가방을 갖다 명품 가방이 뭐 이렇게 돈이 많으시면 계속 바꿀 수가 있지만 그럴 수는 없을 거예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근데 여, 저희 가방은 이렇게 이렇게 막 이, 이곳 저곳 파는 그런 가방은 아니고 좀 센스 있게 우리 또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트렌드 가을 자켓이나 코트에 옷에 또 잘 맞게 저희가 매번 바꿔가지고 입고를 하거든요. 그리고 저희도 공부를 조금 많이 합니다. 이렇게 해외 사이트도 보고 어떤 가방이 언니들한테 또 맞을까 어떨까 이렇게 해서, 그리고 수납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 예쁘게만 하면 안 되죠. 그리고 수납 자체도 어느 정도 편리성이 있어야지 잘 들어지니까 그런 아이로 추천드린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이제 경력이 조금 오래되다 보니까 이것도 판매하다 보면은 팔리는 딱 제품이 있어요. 그냥 떼오는 게 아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노하우와 또 몇십 년 된 사장님 업체들의 몇 군데씩 저희가 이렇게 콜라보를 해서 진행하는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생산 제품이 조금 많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디자인도 이렇게 달려가지고 조금 멋스럽게, 어, 별거 아니지만 별거 아닌데 별겁니다. 이렇게 딱 포인트 주기도 좋을 것 같아요. 브랜드 가셔도 사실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해도 사실 카드 끊을 때 끊고 나면 손 떨리잖아요. 어, 근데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가성비도 좋고 저희가 아무래도 수입, 직수입을 하고 얻어 생산을 하고 이러니까 거품이 싹 빠진 상태에서 가격을 올려놓거든요. 그리고 회원가로 구매를 하시면 또 친구 추가하시면 오천 원 또 할인돼요. 할인되니까 그렇게 보시면은, 어, 솔직히 말해서 옷 코디에 맞는 가방이 한 개, 두 개만 있으면 또 안 맞더라고요. 근데 몇 번이나 살 수가 있으니까 보세만의 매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막 이곳저곳 뭐 판매하는 그런 이렇게 디자인, 너무 흔한 디자인은 저, 제가 좀 추천을 안 드리거든요. 액세서리든 뭐든 좀 특이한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트렌드를 빨리 따라가기 때문에 언니들이 시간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안에도 우라가 있어가지고 보이시, 보이시죠? 내부가 요 안에 덧대서, 이게 덧대는 것도 이 가방 안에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냥 만드는 게 아니고 안에 내부를 한 번 더 손을 보고, 그리고 지퍼 부분이라든지 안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꼼꼼하게 다 체크 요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보시면 그래서 쓰시기가 아마 참 유용하실 겁니다. 그냥 씩 만드는 거랑 이쪽에 안에 내부에 를 갖다 덧대 가지고 하는 작업에가 이렇게 힘들게 작업돼 가지고 우라를 넣고 만들어서 저희가 사용하는 거랑 되게 틀리거든요. 아무래도 오래 쓸 수 있고 칸칸 수납으로 다 돼 있으니까 그 가방이 손상이 조금 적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안에 지금 새 물건이라서 저도 이게 처음 봤거든요. 처음 봤는데 들어오자마자 지금 이렇게 저희가 물건을 풀고 있는데, 요 보시면은 안에가 되게 많이 보기보다 작은 가방이지만 안에가 이렇게 좀 들어갈 거는 다 들어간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끈도 있고요. 그 다음에 크로스끈 따로 나갑니다. 크로스끈도 어, 이 끈 말고 골드끈 빼고 요 끈으로 하시려면은 그냥 일반 끈으로 사용 가능하시니까 요 끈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 요 아이는 카키 색깔, 조금 흔하지 않는 카키 색깔이고, 이런 디자인이 아니라서 사실 어, 숄더, 숄더백 같은 경우는 요런 디자인은 사실 뭐, 뭐 백화점 가시도 이렇게 많은데 이렇게 예쁘게 좀 고급스럽게 나오는 많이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제가 보내, 보여드릴 제품은 이게 복조리 가방인데요. 복조리 가방도 어, 좀 특이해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저는 천인 줄 알았거든요. 어, 천이 아니고 하피로 되어 있습니다. 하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무늬가 조금 특이하게 되어 있어요. 하피인데 부드러운 하피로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체인이 가볍습니다. 요 체인 자체가 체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어, 손에 잡을 수 있는 손끈도 이렇게 좀 특이하게 되어 있죠. 디자인이니까. 응. 그리고 바닥에 놓으면 우리 모형 흐트러지지 말라고 모형 자체가 이렇게 제품을 우리가 요 안에 우리 뭐 립스틱하고 넣잖아요. 그러면은 또 이렇게 어, 모형이 흐트러지면 가방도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방에 밑, 밑에 이렇게 사각으로 잡아 주었거든요. 하피고 요 아이도 수납이 되게 좋더라고요. 어.
이렇게 제가 꺼내 볼게요. 짠! 칸. 칸으로 이렇게 우리 물건 한참에 넣으면 힘들잖아요. 요건 또 칸으로 수납이 잘 돼 있게 돼 있습니다. 따로 분리를 해서 요 안쪽에 칸 자체가 이쪽에 한 칸, 가운데 또 넣을 수 있고요. 이쪽에 또 칸, 여기 또 넣는 데 있고요. 작지만은 알차게 구성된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저희 제품이 어, 수납력이 되게 좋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 아까 전에 체인뿐만 아니라 하고 손에 크로스백이 또 따로 나가거든요. 크로스백 해가지고 옆으로 또 매셔도 이쁠 것 같아요. 색깔은 요 색깔하고 검은 색깔하고 요 브라운 톤, 브라운 톤인데 참 이게 저도 어, 가져올 때만 해도 천인 줄 알았거든요. 천이 아니고 하피로 이렇게 보역을 내가지고 어, 배색을 넣어서 했다는 게 좀 신기하긴 신기하네요. 요 안에도 이제 구성은 아까 보여준 대로 칸칸으로 수납이 다 돼 있거든요. 이렇게 넣을 수 있게 편하게끔 여기도 있고 되게 쓰기 용이하게끔 어, 돼 있네요. 이게 목도리가 돼 있고, 그리고 아까 말한 크로스백 따로 있고요. 손에 이렇게 들으셔도 되고, 아까 체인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어깨에 매시도 되고, 아까 긴 끈으로 해서 크로스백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같은 가방이라도 이렇게 같은 가, 가방에 가격도 거의 비슷한데 가성비가 좋은 요런 가방 궁금하시죠? 바로 아래 링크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다 저희가 이번에 다 가을 신상으로 다 준비한 아이들인데 어, 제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지 저희가 계속 올릴 수가 있습니다. 제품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이렇게 소개하고 싶은 제품들이요. 어, 세 번째 가방은 이렇게 물결 무늬로 되고 물결 무늬로 된 가방 숄더백입니다. 이렇게 조금 더 큰 가방을 원하시면 이렇게 숄더백으로 저희가 강추드리거든요. 가을 자켓하고 내나 코트에도 아니면 우리가 데일룩에도 어울리는 그냥 막 들어도 되는 거 있죠. 막 들어도 되는 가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이 조금 밋밋한 디자인이 아니고 어, 이렇게 부드러운 하피 가죽에 좀 디자인 무늬가 특이하죠. 특이해서 처럼 우리가 이렇게 가방을 이렇게 놓을 때에 밑에가 이렇게 흐늘흐늘하지 않게끔 넣었을 때도 정리가 되거든요. 그렇게, 어, 그렇게 해서 네모하게 이렇게 모형을 잡아놨다고. 이렇게 자석으로, 금장 자석으로 쉽게 넣, 열었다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안에도 두 칸 수납으로 아까 저희가 거의 이렇게 생산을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수납력도 되게 좋아, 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게끔 안에 가운데하고 이렇게 수납이 칸칸 돼 있고요. 옆에 지퍼 있고, 그리고 여기도 넣을 수 있게끔 어, 정리가 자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색깔은 다 옷에 잘 맞게끔 이제 맞는 컬러로만 저희가 입고를 했거든요. 검은색 좋아하시면 그냥 검은색 하시고, 검은색이 조금 많으시면은 요 컬러나 이렇게 진한 색, 연한 색 두 컬러가 다 비슷해서 어, 날씨가 아직까지 어, 시월달이다 보니까 요 컬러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이제 좀 진한 색깔도 예쁠 것 같아요. 계속 겨울에도 많이 어, 사용할 가방 같거든요. 그래서 요 가방도 그렇게 우리 언니들 예쁘게 코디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볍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색깔만 틀리고 밑에.